이 사람은 항상 한, 그러니까 이혼하자는 소리를 거의 입에 달고 살아요. 맨날.
나랑 살기 진짜 싫으면 불행하게 살는 것보다 차라리 각자의 길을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정말 이혼하고 싶은데 정말 애들을 만약에 다 맡겨놓고 저 혼자 나온다 그러면 저도 못 살 것 같더라고요. 저도 폐인이 될 것 같고 아니면 정말 자살해버릴 수도 있을 것 같고.
내 아는 남자들은 내 이렇게 사는 거 보면 내 왜 그러고 사니 그래요.
정말 속이 많이 상하고요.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문득문득 들고요.
관계가 극도로 나빠진 이 부부들은 최후의 방법으로 상담 치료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.
다 보세요. 여태까지 울지를 못해서 그렇게 화를 많이 낸 거예요. 그런데 그거를 이제 남편이 채우길 바랬는데 남편이 못 채워주니까.
과연 이 부부들은 어떻게 될까요? 두 달 후
별 나갔어?
이들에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
먹어버렸어 또.
다시 신혼이 찾아온 것입니다.
좀 뭐 사랑이라 뭐, 그리고 그걸 사랑이라고 얘기해야 되나? 뭐 하여튼간에 좀 보면 좋은 거 있죠. 왜 그런 마음이 들죠.
이제 결혼 생활에 좀 뭐라 그럴까 신혼 때도 못 느꼈던 그런 재미를 조금씩 느끼는 것 같아요.
이혼의 위기까지 갔던 이 부부들은 과연 어떻게 신혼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?